Every I'm looking now, I'm surrounded by your embrace. Baby, I can see your halo. You know you're my saving grace.
오, 잘 부르는데? 오, 어, 저번 주보다 훨씬 좋아졌다, 근데. 어, 근데 왜 이렇게 좀 짧아요? 여기까지만 하는 거야? 아, <laughs> 그래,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은 한국 노래도 불러줄 수 있을까요? 음.
Oh love, 왜 이제서야 많이 외롭던 나를 찾아온 거야. Oh love, 너를 사랑해.
오.
이제 모든 시간들을 나와 함께해.
와, 저번 주보다 훨씬 좋아졌고, 좀 긴장이 풀린 것 같아, 그치, 태연아? 어. 그리고 목소리 톤이 진짜 이쁘다. 어, 약간 리듬감 있는 노래도 듣고 싶다. 다음 주에 혹시 들려줄 수 있어요? 오, 우리 태연이 많이 응원해주시고, 오디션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. 안녕.